자, 지금 올해 그 초에, 어, 구매하셔가지고 현재 그 선재 바다 낚시터에서, 어, 작업할 때 쓰고 있는 그 포사이클 이십오 마력입니다. 어, 요 이제 전자, 전자시동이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해서 시동을 걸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동차 배터리로 이렇게 놔두면 지가 알아서 다 저기 충전까지 시키는 거잖아, 그죠? 한번 설치하면 뭐 다시 놔둘 필요 없이 일반 콤비처럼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소리는 역시 포사이클이 좀 조용하네. 한마디로 이렇게 막 그냥 막 쓰고 있습니다. 확 그냥 막 그냥 이렇게 그냥 담가 놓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. 근데 일단 이거는 이제 올해 일 년 차면서 이제 봄부터 썼으니까 매일매일 쓰는데, 어, 일 년 차니까 뭐 얼마나 오래 썼나를 지금 비교할 단계는 아닙니다만, 지금 여기에 저쪽에 있구나. 여기 이십 마력, 이십 마력의 어택, 어택 P 포트. 자, 여기에는 이십 마력을, 어, 얘도 똑같은 식으로 아주 험하게 지금 쓰고 있어요. 매일매일 이렇게 닦지도 않고 씻지도 않고 세워놓지도 않고 확 그냥 막 그냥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잘 쓰고 계세요. 뭐 그럼 됐지 뭐. 예. 어찌됐든 간에 이것도 이제 몇 년이나 쓰는지 한번 나중에 한번 체크를 해보겠지만 뭐 되는 대로 오래 쓰지 않겠나. 예. 음, 일단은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, 어, 이렇게 잘 쓰고 있다는 걸 보여줌으로써 판단하는 좀 데이터 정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기는 선재바다 낚시터 에서 사용하고 있는 히데아 엔진이었습니다. 자, 이거에서 딱 끄고 끝.